안녕하세요. 저는 삼성여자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동서대학교 외국어학부 영어학과를 전공한 일, 이학번 정예진입니다. 저는 현재 부산 힐튼호텔에 소속되어 있고요. 프론트 오피스 팀 컨시어지 팀에서 일하고 있습니다. 컨시어지는 고객에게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또 브이아이피 고객의 의전을 도와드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저에게 동서대란 제 학창 시절에 정말 많은 도움을 받은 고마운 존재입니다. 우선 동서대학교는 장학금도 여러 가지를 제공을 도와드리고 있고요. 또 장학금뿐만 아니라 외국 교류 활동 프로그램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. 뭐 미국 에스에이피도 포함을 해서 교환학생도 지원을 많이 해주시는데 저도 이천십오 년도에 헝가리 교환학생을 다녀왔었고요. 헝가리에 있는 세인트 이스트반 University에서 여러 다른 외국 친구들과 어울리면서 영어 실력도 쌓을 수 있었고 어, 국제적인 감각도 많이 길렀었습니다. 대학 생활을 하시면서 물론 이제 학점 관리도 정말 그 학생의 본분으로 중요하지만 우선 저는 여행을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일단 학생이란 신분에서 여행하시면서 많이 배우실 수 있는 것들이 있고 또 이제 성인이 되시고 취업을 하게 되면 둘러보실 수 있는 시간이 별로 없거든요. 그래서 학생이실 때 이곳저곳 다니면서 조금 더 자신에 대해서도 알아가시고 여러 상황에 부딪혀 보시면서 조금 더 나은 모습으로 발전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일단 대학생이시니까 이십 대 초반이잖아요. 이십 대 초반이라는 정말 좋은 시간인데 그 시간 동안 이제 많은 친구들도 만나보시고 이곳저곳 많이 다니시면서 여러 다양한 경험을 하셔서 좋은 추억을 많이 남기셨으면 좋겠습니다.